皆さんこんばんは. 저는 일본에서 이십삼 년 전 한국으로 이민을 와서 한국에서 쭉 살고 있는 일본인 하나무라 미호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일본에서 일본 동포들과 함께 윤석열 퇴진을 어, 시위하는 곳에서 왔고요. 일본 동포들도 지금 현재 일본에서 윤석열 퇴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. 이십삼 년 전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아름다웠던 한국의 풍경과 한국의 사람들을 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한국에 오고 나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정말 후회를 많이 했던 건 내가 일본인이기 때문에 어리석기 때문에 윤석열을 뽑은 게 아닌가. 일본 동포들도 함께 윤석열을 위해 힘써 싸우는데 나 혼자 이렇게 편안하게 지내도 되는 것인가 정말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. 여러분, 윤석열은 체포가 됐지만 내란 공조자들의 활개를 치고 다니고 있습니다. 내란 공조자들이 윤석열 때문에 활개치는 걸 우리 국민이 지켜봐야겠습니까? 여러분, 일본에서도 많이 윤석열을 위해서 힘써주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힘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